안녕하세요, 듬아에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코트들을 가지고 어, 길이별, 코트 길이별 스타일링, 코트 길이가 이 정도일 때 이 정도까지 옵니다. 이런 기장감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숏한 길이감의 코트부터 롱 코트, 그리고 박시한 핏의 코트까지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선 코트의 긴 바지 조합은 그냥 무난무난한데 제가 생각할 때 그런 베스트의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저는 항상 코트에 긴 바지를 매치해 본 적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평소 하는 스타일 뭐 공식? 공식까지는 아닌데 그냥 이런 길이감에는 이런 느낌의 옷을 같이 매치한다, 요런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의 키 그리고 사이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코트는 아니에요. 그냥 가죽 자켓인데 사실 이렇게 숏한 코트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지만 제가 그런 숏한 길이감의 아우터들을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허리 라인이 그렇게 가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허리 라인이 드러나는 코트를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길이감은 그냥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숏한 길이감의 코트들은 좀 키가 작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허리가 좀 얇으신 분들이 입었을 때 좀 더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짧은 길이감의 아우터를 입을 때에는 긴 바지보다는 길어도 치마, 정말 A라인으로 퍼지는 치마 아니면 짧은 하의들을 좋아하는데 짧은 하의도 H라인 말고 A라인의 하의를 좋아합니다. 이게 H라인을 입어도 몸매가 정말 좋으면 예쁘겠지만 이게 허리 라인이 조금 강조되는 느낌이 들게끔 연출하려면 아무래도 A라인을 입는 게 좀 더 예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에는 니삭스나 아니면 롱부츠 그리고 뭐 앵클부츠 이런 것들을 코디를 해주는 걸 좋아해요. 날씨가 좀 풀렸을 때에는 소재감이 조금 더 라이트한 가벼운 느낌의 하의를 매치해가지고 코디를 해주시면 조금 더 산뜻한 느낌? 이건 엉덩이를 덮는 길이감의 코트예요. 제가 이 길이감에는 정말 한 번도 긴 바지를 매치해서 입고 나간 적이 없어요. 여기에다가는 뭔가 샤랄샤랄하게 딱 살짝 싹 퍼지는 샤스커트 아니면 전 지금처럼 H라인 치마를 같이 매칭하는 걸 좋아하는데 코트가 이렇게 똑 떨어지는데 그 밑으로 아주 살짝 다른 컬러감의 치마가 이렇게 똑, 똑같이 똑 떨어지는 그 느낌을 아주 좋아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스타일링이 정말 그냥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스타일링이라서 여러분의 취향과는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그 똑똑 떨어지는 그 느낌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조합의 코디입니다. 네, 지금 입은 이 아이보리 스커트는 사실 A라인과 H라인 중간 정도 라인의 치마예요. 그래서 너무 딱 붙는 느낌이 들지 않으면서도 살짝 벌어지는 느낌 덕분에 다리 라인이 좀 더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코트를 벗었을 때에도 치마가 포인트가 돼서 좀 예쁘거든요. 근데 사실 좀 코트를 잠갔을 때는 그 파인 느낌이 그렇게 예쁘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정말 아예 이렇게 똑 떨어지는 H라인 스커트 조합을 아주 추천합니다. 이거는 허벅지 중간 정도까지 오는 길이감의 코트예요. 이 길이감은 긴 바지를 매칭하면은 전체적으로 전부 다 무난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다른 스타일링을 좀 코디하려고 하면 조금 애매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안에 하의가 코트보다 짧으면 뭔가 뒤에서 보면은 너무 노출도가 있나 싶은 느낌도 들면서 또 그 밑으로 하의가 길이감이 내려오면 어, 또 애매한 느낌도 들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롱부츠 코디를 하면 너무 답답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번 코디는 아까 회색 코트에 입었던 코디 그대로 코트만 바꿔서 입은 건데, 코트를 오픈해서 입으면 그냥 이렇게 하의가 좀 짧게 코디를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무릎선 기장으로 떨어지는 코트입니다. 요 길이감의 코트는 뭔가 어떤 코디를 해도 좀 무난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코디가 쉽기도 하고, 그리고 키가 작으신 분들이던 크신 분들이던 그냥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입기 좋은 길이감의 코트입니다. 요 길이감은 그냥 긴 바지를 같이 입어도 예쁘고 스커트, 짧은 스커트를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코트는 살짝 A라인 느낌으로 확 퍼지는 원단이 되게 풍성하게 들어간 코트예요. 그리고 패턴이 되게 화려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현란하게 체크 패턴이기 때문에 요 느낌, 요 코트 느낌 하나만으로도 뭔가 포인트가 되는 그런 타입의 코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A라인으로 풍성하게 떨어지는 코트들은 그냥 요 코트 하나만 원피스처럼 단독으로 입었을 때 가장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정말 아무것도 코디 안 하고 깔끔하게 요 코트 하나에, 그리고 신발도 살짝 포인트를 줘서 같은 체크 패턴의 신발을 신어서 매칭을 해줬습니다. 이 다음 코트는 이거보다 또 조금 더 긴 길이감의 코트예요. 이것도 패턴이 정말 화려하기 때문에 이 코트 하나만 입어주는 게 좋은데, 이 코트는 잠그면 안 예뻐요. 오픈을 해야 예쁘기 때문에 안쪽에는 컬러를 정말 단색으로 채워서 입어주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요 느낌에는 긴 바지도 정말 잘 어울리고 지금처럼 짧은 스커트에 롱부츠 코디도 정말 정말 잘 어울려요. 이번 코트는 무릎 딱 밑선으로 조금 더 길게 떨어지는 길이감의 코트예요. 이것도 정말 풍성하게 원단이 많이 들어간 그런 코트거든요. 그런데 아까 코트와는 다르게 그냥 정말 컬러감이 원 컬러로 단조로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건 요거 하나만 코디를 하면 살짝 심심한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같은 A라인 느낌의 코트여도 어, 코트 패턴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코디를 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포인트 컬러를 넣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다가는 신발이랑 모자에 컬러감이 있는 그런 것들을 매치를 해가지고 코디를 해봤고, 좀 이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는 그냥 정말 깔끔하게 black and white 느낌으로 그냥 신발은 무난한 컬러로 코디를 해주시면 심플하게 코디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롱 코트에 매치하는 요 스타일인데, 이제 롱 코트 길이감이 좀 애매하게 떨어질 때가 있어요. 정말 다리가 두꺼워 보이는 지점에서 끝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롱 스커트를 같이 매칭해서 살짝 뭔가 밑단이 조금 나와가지고 그 길이감을 연장시켜주듯이 코디를 해주면 다리 라인 느낌, 그 두꺼워 보이는 그 느낌도 커버가 되면서 좀 색다른 느낌을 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코트 길이별 스타일링, 저의 스타일링 방법들을 보여드렸는데, 어, 키 크신 분들, 저와 체형이 좀 비슷하신 분들, 코트 코디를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